AM 792kHz, FM 103.5MHz, SBS 러브 FM입니다. HLSQ.
수소로 달리는 친환경차 넥소와 함께 더 나아질 내일의 변화를 상상해보세요.
새로워진 21년형 넥소가 9시를 알려드립니다.
가까운 사이일수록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 많습니다. 마음은 늘 넘치지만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건네는 게 그 어떤 일보다 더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. 세상에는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온전히 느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. 지친 어깨를 다독여주는 손길, 나를 믿어주는 다정한 눈빛, 또 넌 할 수 있다고 응원해주는 따스한 포옹까지. 때로는 말보다 더 큰 힘을 가진 행동으로 서로에게 진심을 전해보시길 바랄게요. 2월 27일 토요일, 여기는 러브나인이고요. 저는 럽디 간미연입니다.